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공감하는 주제, 바로 고등학생 자녀와 대화가 안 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현실적인 측면에서 부모의 시각과 자녀의 시각, 그리고 실제로 도움이 되는 소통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부모는 자녀가 어릴 때처럼 대화를 해주길 원합니다. 하지만 고등학생 시기는 정체성이 확립되고 독립심이 커지며 부모의 조언이 간섭으로 느껴집니다. 부모님 기준에서는 넌 아직 어려. 자녀의 기준에서는 난 이미 다 컸어 라고 말합니다. 이 간극이 바로 대화 단절의 시작점입니다. 첫째, 자녀 말을 끝까지 들어주지 않는다. 둘째, 비교와 잔소리로만 대화를 시도한다. 셋째, 자녀의 감정을 인정하지 않는다. 결국 자녀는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점점 말문을 닫게 됩니다. 부모님들의 고등학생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부모님의 말이 모두 옳다는 걸 알면서도 내 방식대로 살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지금 우리 아이도 똑같습니다. 존중과 이해가 먼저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첫째, 질문보다 경청. 오늘 학교 어땠어? 대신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열린 질문으로 대화를 시작하세요. 둘째, 감정 인정하기. 내가 힘들었겠다, 속상했겠구나 한마디가 아이 마음을 크게 열어줍니다. 셋째, 잔소리 대신 경험 나누기. 나 때는이 아니라 나도 그때 이런 기분이었어 라고 공감해주세요. 대화가 안 된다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지금은 듣지 않아도 언젠가 부모의 말을 기억한다는 점입니다. 부모의 진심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전해집니다. 오늘 영상이 부모님들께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녀와의 소통, 정답은 없지만 방향은 있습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가시길 응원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